안녕하십니까. 서초동에서 환자들 섬기고 있는 건재활의학과 김병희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흉곽에서 바르게 호흡하는 방법, 근육과 인대와 몸 전체를 제대로 바른 자세를 이끌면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이번에는 흉곽을 기본으로 해서 코어 이쪽을 강하게 잡아준 상태에서 골반의 위치랑 밸런스를 잡는 것을 좀 살펴볼게요. 흉곽이 있으면 흉곽과 골반의 위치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틀어지고 이런 사람들이 꽤 많단 말이에요. 흉곽의 위치랑 골반의 위치성을 잡아주는 요법에서 골반 앞에 여기 튀어나온 뼈 위에 손가락 하나 얹고, 또 흉곽이 이렇게 갈라지는 부위에서의 손가락을 하나 얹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의 조절하는 방법을 지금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밸런스를 정확히 맞춘 상태에서 호흡하고 힘주는 동작만으로도 많은 것을 좀 바꿀 수가 있어요. 흉곽이 현대인들은 어떻게 된다 그랬죠? 보통 현대인들은 흉곽이 있으면 이게 뒤집어지는 게 많아요. 대부분 뒤집어지면 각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얘를 잡아주는 동작을 이렇게 해서 하는 거 설명드렸잖아요. 그렇죠? 흉곽이 있으면 쭉 갈라져서 이렇게 각이 생기는 부위 정도에 주고, 여기 골반이 툭 튀어나온 부분을 잡으면은 점과 점을 연결해서 어떤 선을 만들게 돼 있어요. 점과 점을 느끼면서 선을 양쪽 밸런스를 맞추면서 하는 거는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PNF, 고유감각 수용체를 최대한 자극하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신경근 활성화를 굉장히 시키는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란 말이죠. 흉곽이 있으면 흉곽하고 골반을 조금 멀어지는 느낌, 그 다음에 얘가 뒤집어진 거는 살짝 잡아주는 느낌 정도로 하면 굉장히 좋아요. 거울을 보면서 연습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면 우리 척추측만증, 척추측만증에서 제일 흔한 게 흉추가 오른쪽으로 커브가 있는 측만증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흉곽이 찌그러지기 때문에 흉곽 왼쪽 앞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이쪽하고 여기 사이가 가까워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일반인들도 기본적으로 흉곽이 다 똑바른 사람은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앞에 앞에 요 점들을 찍어주고 얘를 정확히 편편하게 맞춰주는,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항상 호흡은 내쉬면서 한다 그랬죠? 내쉬면서 할 때 이 안쪽에 음압이 생기면서 단단하게 코어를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 그랬잖아요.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맞춰주는 거를 그냥 맞추는 게 살살 약간 털어주면서 맞춰주는 연습. 들이마실 때 옆으로 흉곽이 쫙 이렇게 흡기되면서 늘어난 느낌을 좀 느껴야 돼요. 현대인들 잘못된 호흡을 하는 사람은 대부분 하면은 얘가 이렇게 벌어지면서 뒤로 넘어가는 게 많아요. 이렇게.
근데 얘를 잡은 상태에서 얘가 옆으로 늘어나는 느낌 정도를 느끼면 기본적으로 누구에나 좋은 방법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점점을 찍어서 연결해서 넓히고 힘주고 하는 거는 전부 다 PNF 방법. 피엔에프가 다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점점을 찍어서 밸런스 맞춰주는 그런 거 자체가 PNF 중에서 제일 어떻게 보면 고급 단계예요. 약간의 bouncing 주면서 운동하면서 더 들이마시고 하면 하면 옆으로 옆으로 되는 거 느끼고 후 하면서 힘이 딱 들어가는 코어 힘 들어가는 거 느끼고, 그죠? 앞에서도 여기 여기 잡고, 자 들이마시고 할 때 이 뒤집어지지 않고 딱 잡은 상태에서 음 내쉬면서 후 힘 들어가요. 뒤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뒤에서도 장골능이 딱 있으면 가시가시 잡고 잡고 쫙 늘려주는 느낌이 들어요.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다다다다다 약간 흔들어주면 bouncing 주면서 후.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대부분은 여기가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장골능, 장골 가시가 있잖아요. 장골 가시에 주먹주먹을 딱 올려요. 위에서. 올린 상태에서 얘를 아래로 누른다는 느낌. 이게, 이게 미는 게 아니에요. 미는 게 아니고 날개 자체를 주먹을 찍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후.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거. 앉은 자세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동작 중에 하나예요. 들이마시고 후 하면서 골반을 잡고 찍어 누르는 힘이 쫙 생기면 흉곽이 제대로 잡는 여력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등이 아픈 사람이나 기본적으로 허리 아픈 사람들 기본으로 요거, 요 동작 하면서 살짝 맞춰주고 들이마시고 후 하면서 이렇게 내려주는 동작. 다음은 이제 머리랑 흉곽하고 밸런싱 하는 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 아, 움직일 때 쏙 들어간 자리 있잖아요? 그 자리에서부터 쇄골 따라서 쭉 가면 톡 튀어나온 자리 있어요. 뼈, 에이씨 조인트라고 하는 관절이 있는데 꼭 여기가 아니래도 상관없어요. 여기 아니면 acromion, 요렇게 동그랗게 여기 뼈 있잖아요. 요 뼈에 비슷한 자리를 대도 돼요. 이왕이면 정확하게 하려면 acromion 여기 튀어나온 뼈, 요 뼈를 잡고 검지 중지를 잡고 요 밑에까지 딱 된단 말이에요. 최대한 늘린다는 느낌으로 쭉쭉쭉쭉쭉, 그죠? 머리는 위쪽으로 쭉 당겨주는 느낌이 중요하다 그랬죠. 그리고 팔 쪽은 아래로 내려가는 힘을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잡고 내려주고 얘는 쭉 올려주면서 밸런싱. 좌우를 딱 잡아주고 이렇게 당기면 목 상부경추 일자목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 면 자체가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 얘가 보통 목이 역커브가 있던지 anterior deviation 거북목이 있던지 이런 사람은 이거 흉곽 자체가 안 좋은 게 같이 있어요. 흉곽이 뒤집어져 있든지 얘를 하면서 얘는 위쪽으로 당겨주는 힘 자체가 흉곽을 바르게 가는 굉장한 단초가 돼요. 그리고 얘를 쭉 당겨주고 당겨주고 얘를 쭉쭉쭉쭉 늘려주면서 늘려주면서, 그죠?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후 하면서 어떻게 해요? 얘는 내려주니까 내려주고 얘는 올려주는 힘이 쫙 눕혀주는 힘이 되겠죠. 들이마시고 후, 후.
이렇게 들이마시고 후, 그죠? 이거 자체가 PNF 재활이 되는 거예요. PNF 어렵게만 생각해요. 피엔에프는 셀프 자가로도 얼마든지 호흡을 통해서 자가 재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시간은 흉곽의 호흡을 이용해서 골반 밸런스 잡는 거, 또 흉곽의 호흡을 이용해서 머리 밸런스 같이 잡는 거, 요거 한번 알아봤어요. 같이 그 전에 했던 거 요거랑 요거, 요거까지만 잘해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